자, 다음 수를 크기가 큰 것부터 나열하겠다. 오케이, 갑시다. 일단 가볼까? 얘는 일 점 뭐시기에다가 이 점 뭐시기를 더한 거. 얘는 일, 이 점 뭐시기를 뺀 거. 그럼 얘는 빼기 삼 점 뭐시기겠네. 얘는 일 점 뭐시기, 이 점 뭐시기네. 루트 오니까. 그럼 일에다가 이 점 뭐시기 더하면 삼 점 뭐시기. 얘는 삼. 됐지? 근데 얘는 삼보다 더 커. 오케이. 그러면 우리가 직접적으로 요까지는 구할 수 있는데 요거랑 얘 중에 누가 큰지는 봐야겠네. 그지? 그러니까 삼은 여기 있을 건데 삼 점 뭐시기랑 얘는 삼 점 뭐시기, 사 점 뭐시기인지 모르겠어. 그리고 얘는 이 왼쪽에 찍혀 있겠죠, 뭐시기가. 그러니까 얘는 여기 있고 얘는 여기 있는 거 알겠어. 근데 여기서 이거 둘 중에 누가 더 오른쪽에 있는지 한번 비교할 건데 얘는 그냥 진짜 루트 이 점 뭐시기에다 일을 더해서 삼 점 뭐시기 된 거고 얘는 이 점 뭐시기, 일 점 뭐시기를 더한 거니까 같은 루트 오에다가 얘는 루트 삼을 더하고 일을 더했죠. 그럼 얘가 더 많이 더해진 거지. 이해됩니까? 얘는 일 점 뭐시기가 더해진 거고 얘는 일만 더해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더 오른쪽에 있다 이거죠. 얘는 요쯤에 있다 이거네. 됐습니다. 큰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한대. 그럼 얘가 일 등이죠? 이 등이죠? 삼 등이죠? 세 번째 오는 수가 얘가 되겠네. 따라서 답은 삼. 오케이? 넘어갑시다. 엔드.